얘들아, 이거 진짜 빡 집중해서 풀어줘야 되는데 이 코사인 옆에 붙어있는 이거 있잖아. 각변환이 되면 각변환을 먼저 하는 게 좋아. 자, 일단 순서 주기를 먼저 찾아보자. 주기가 2파이면 너희도 알다시피 이 x 앞에 붙은 게 절대값이 1이 돼야 돼. 그죠? 주기가 2파이라는 거는 이 x 앞에가 1이어야 되니까 b가 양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b를 1로 할 수밖에 없죠. 1이나 마이너스 1인데. 자, 그럼 다시 적어볼게. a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x 플러스 c가 되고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x는 각변환 해버려. 사인 x 이렇게 각변환 섞어서 풀어야 돼. 더하기 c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최대와 최소를 물어봤는데 너희도 알다시피 그림은 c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알죠? C 기준으로 여기가 a만큼 더해지고 여기는 c 기준으로 a만큼 빠지는 거 알죠? 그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. 최대가 3이기 때문에 얘는 3이고 그럼 a 더하기 c는 3이야. 자, 1번 a 더하기 c는 3이다. 자, 이거 되게 하기 싫고 어렵거든? 좀 잘 참고해봐. 처음에 하면 어려워. 6분의 파이 넣어서 2. 대입하세요. 6분의 파이 넣어. 사인 6분의 파이 2분의 1. 2분의 1 a 더하기 c는 2. 얘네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 넘어가서 여기서도 기준이 c예요. C를 기준으로 a만큼 올리고 a만큼 내리고 주기는 이 bx를 보면 알아. 자, 2파이 나누기 절대값 b 한 거가 주기인 거 알죠? 따라서 b는 3분의 2가 되네요. 자, 그리고 최대와 최소값 차가 4니까 이 길이가 4가 나와야 돼. 요게 4니까 이 길이는 2겠죠. 폭이 2니까 a는 풀마 2인데 양수니까 a는 2야. B도 알고. 그럼 식을 다시 써보면 2 코사인 3분의 2x 플러스 c고요. 3파이 콤마 마이너스 1을 지난다. 3파이 집어넣으면 2 코사인 2파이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. 코사인 2파이는 코사인 0이랑 같아서 2 더하기 c는 마이너스 1. 그래서 c를 구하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 문제. 자, 이건 c를 기준으로 a만큼 더해지고 빠지고 최대가 5니까 a 더하기 c가 5인 거 알죠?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앞에가 2가 붙어야 되는데 이 x 앞에 b가 2가 붙어야 돼. 다시 써보면 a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2x 플러스 c. 이거 각변환 하시면요. 뭐가 돼? 사인 2x가 되죠. A 플러스 c. 자, 12분의 파이를 넣어서 3이니까 12분의 파이를 여기다 넣어요. 사인 6분의 파이. 그래서 2분의 1 a 더하기 c는 3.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을 푸시면 되겠죠. 이게 좀 처음에 어렵기 때문에 내가 계속 연습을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자, 76번 볼게요. 자, 이거는 C를 기준으로 A를 빼고 더하는데 최소니까 A를 뺀 거가 마이너스 1. 주기가 파이면 X 앞에가 2. 그러면 식이 A 사인 2x 플러스 파이 더하기 C. 최대가 3이라고 돼 있구나. 그러면은 C에서 A를 더한 거 C 더하기 A는 3 해서 얘네 두 개 풀면 AC가 나오겠죠. A는 2, C는 1. 그래서 A는 2, C는 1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각변환 해버리면 이게 파이 더하기 2x는 마이너스 사인 2x야. 플러스 1이야. 자, 4분의 파이 여기다 넣으니까 사인 2분의 파이는 1. 그래서 마이너스 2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또 살펴보면 요거 한번 해볼까요? 최대가 4, 주기가 파이, 주기가 파이면 B는 2. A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2x 플러스 C. 최대가 4면요. A 더 이거 각변환 해버리자 먼저. 각변환하면 코사인 2x A 더하기 C. 최대가 4니까 A 더하기 C는 4. 그리고 2분의 파이 넣어서 2니까 2분의 파이 넣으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2 해서 AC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